미국은 외교 정책을 중국 견제 중심으로 운영해야 한다. 미국 국무장관 마르코 루비오는 미국의 외교 정책이 단순히 다른 국가들이 중국으로 기울어지는 것을 막는 데 초점을 맞춰서는 안 되며 중국이 전략적 자원을 장악하지 못하도록 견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루비오는 중국의 파나마 운하 장악 가능성을 직접적인 위협으로 지목하며 중국 정부가 파나마의 운하를 폐쇄하라고 명령하면 파나마 당국은 따를 수밖에 없다. 중국은 이미 이러한 비상 계획을 마련했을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루비오는 중국이 파나마와 같은 방식으로 그린란드에서도 영향력을 확대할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중국 기업을 앞세워 민군 겸용 프로젝트를 추진하며 영향력을 넓히려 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중국을 견제하는 마르코 루비오 미 국무장관 첫 해외 순방으로 중미 선택. 마르코 루비오 미 국무장관은 5개 중미 국가를 방문합니다. 이는 100년 넘게 유례가 없는 선택으로 워싱턴이 중미 지역에서 심화하는 중국의 영향력을 견제하려는 움직임의 일환입니다. 루비오 장관은 취임 후 첫 인터뷰에서 트럼프 행정부가 라틴 아메리카와 그 너머에서 중국의 확장을 견제하는 동시에 가능할 경우 베이징과 협력할 의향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파나마 운하를 다시 매입하거나 탈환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는데, 파나마 운하는 20세기 초 미국이 건설했으며 1977년 조약에 따라 1999년 파나마로 이양되었습니다. 트럼프는 중국 기업들이 운하 운영에 개입하는 것은 조약의 중립 조항을 위반한 것이라 주장하며 무력 사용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미국 엔비디아 H20 중국 수출 금지 및 싱가포르 우회 경로 차단 검토. 딥시크가 개발한 AI 모델은 엔비디아 H100 칩을 대량 사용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이미 A100과 H100 같은 고성능 AI 칩의 중국 수출을 금지했지만 엔비디아는 중국 시장을 위한 다운그레이드 버전인 H20을 출시했습니다. 미국 의원들은 H20 역시 수출 제한 대상에 포함시켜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미국 의회는 엔비디아 반도체가 싱가포르로 수출된 후 중국으로 우회 수출될 가능성이 크다고 의심하며 싱가포르가 중국으로의 반도체 이전을 막지 않으면 싱가포르로의 수출을 제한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성공의 비결. 황런신, 젠슨황, 매일 직원 이메일로 기업 동향 파악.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이 3조 달러 약 97.2조 원을 돌파하며 한때 애플을 제치고 세계 최대 기업으로 등극했습니다. 이는 황런신의 독특한 경영 방식 덕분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미국 경제 전문지 바론스의 칼럼니스트 테킴은 최근 출간한 엔비디아의 Guild Nvidia Way에서 황런신이 매일 직원들의 이메일을 읽으며 회사의 최신 동향을 파악하고 기존 채널로는 얻기 어려운 다양한 의견을 직접 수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엔비디아 직원들은 몇십 년 동안 TOT Top -5 Things, 가장 중요한 5가지 이메일을 보내는 전통을 유지해왔는데 자신이 하고 있는 일, 고민하는 문제, 해당 분야에서 발견한 주요 사항 등을 공유한다고 합니다. 춘권 스프링 롤의 기원과 중국인이 춘절에 먹는 이유. 춘권 스프링 롤은 춘절 음력설 기간에 인기가 높습니다. 춘권의 황금빛 바삭한 외형과 막대 모양이 금괴, 골드바를 연상시키기 때문입니다. 춘권은 당나라 시인 두보의 시에도 언급되었고 원나라의 수부에도 등장합니다. 초기의 춘권은 봄철 신선한 채소와 허브를 얇은 팬케이크로 감싼 형태였습니다. 당나라 춘권에는 마늘, 파, 부추, 고수, 갓 등의 5가지 매운 재료 즉 오신이 들어갔는데 기를 순환하고 나쁜 기운을 배출하는 효능이 있다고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송나라에는 시각적으로도 아름다운 요리로 발전했는데 채소를 정교하게 채 썰고 보라색과 노란색 당근, 붉게 물들인 무, 부추 등을 넣어 화려한 색감을 자랑했습니다. 명나라 춘권은 작고 단단하게 말리는 형태로 변화했고 청나라에 이르러 현재의 튀긴 춘권이 등장했습니다. 시진핑, 춘절 메시지에서 경제 리스크 해소 강조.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음력설 메시지에서 도널드 트럼프의 백악관 복귀로 더 많은 불확실성에 직면하게 될 상황에서 경제적 리스크와 외부 충격에 대응하기 위한 새로운 노력을 촉구했습니다. 또한 지난해 고위 관리들을 기록적으로 적발한 장기 반부패 캠페인에 대한 의지를 재확인했으며 2026년부터 2030년까지의 다음 5개년 계획을 위한 제안이 올해 초안이 작성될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중국은 하이테크 자립을 추진하고 있으며 워싱턴과의 경쟁에서 더 강한 입지를 확보하기 위해 가치사슬 상승을 위한 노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트럼프 시대에서 대중 강경파 팀과 남중국해 및 기타 안보 문제에 관해 불확실성에 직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애플이 인텔 대신 TSMC를 선택한 이유. TSMC 창업자 팟캐스트 출연. TSMC의 창업자 장중모는 최근 미국 인기 테크 팟캐스트 Acquired에 출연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엔비디아의 젠슨 황, 메타 창업자 마크 저커버그 등 테크 업계 거물급 인사들의 인터뷰로 유명합니다. 장중모에 따르면 과거 인텔 칩을 사용했던 애플은 칩 생산을 인텔에 맡길지 TSMC에 맡길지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애플은 아이폰 칩과 관련해 TSMC와의 협상을 중단하고 인텔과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애플은 약 2달간의 심사숙고 끝에 TSMC를 선택했습니다. 이후 애플 CEO 팀 쿡이 장중모를 만나 인텔은 파운드리, 반도체 위탁 생산 사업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전혀 모른다 라고 말했고 장중모는 이에 대해 짧지만 매우 만족스러운 대답이었다 라고 회상했습니다.